변비 때문에 돌아가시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해요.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제 경험으로. 아, 이러다가 쓰러지겠구나.
어.
체면 때문에 힘으로 해결하겠다. 변비가 생겼으면 답은 큰일 나겠더라고요.
아.
아니, 웬 휴지야?
아.
<laughs> 아니, 이 몸에 무슨 변비야?
아, 화장실을 하루 못 갔더니. 아. 아, 사실 변비 없어요.
없지? 응.
없는데 어제 화장실을 하루 못 갔더니 굉장히 더부룩하네요.
당연하죠.
이제 언제든 뛰쳐나갈 준비. <laughs> 누구나 한 번쯤 살면서 뭐 이런 고통을 겪어봤을 거예요. 화장실을 못 가는 고통.
변비 겪어봤어요?
저는 고삼 때 제 기억으로는 반에서 거의 다 변비였던 것 같아요.
아, 시, 시험 볼 때? 근데 변비를 겪었을 때 그 고통 어느 정도였었어요?
고통은 아니고 그냥 묵직한데 화장실을 계속 못 간다.
갔을 때 얼굴이 시뻘개진 <laughs> 경험이 있어요?
어, 있어요.
힘들게.
힘주고.
힘을 줬는데 얼굴이 시뻘개져 머리가 어지러워. <laughs> 제가 한번 겪어봤거든요.
왜 이렇게 좋아하시는 거죠? 아, 원장님도요? 원장님은 언제요?
한 일 년, 이 년 됐나? 그때 뭐 어떤 특별한 일이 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네.
입맛이 떨어져, 일단.
아,
입맛이 떨어지니까 먹는 양이 적죠. 그리고 폭식하고, 그러니까 이제 굳어버리는 거야, 안에서.
음.
코르크 마개가 하나 생긴 거야.
변비에 뭐 기준이 있을까요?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못 갈 때. 매일 가야 되거든. 무리한 힘을 필요로 할 정도로 배변이 힘들 때. 변을 봤는데 <laughs> 왠지 보다가 만 것 같은 느낌.
잔변감.
잔변감이 아니라 실제로 잔변이 많아요.
저는 화장실 갈 때마다 완전히 끝났다라는 느낌이 안 들 때도 많지만 나오고 나면은 그냥 바로 일어나거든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아, 그, 그쵸?
예, 예, 예.
괜찮은 거죠?
삼 분 이내에 끝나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이제 어떤 사람들은 거기서 뭔가 끝까지 다 기다리겠다라는 마음으로 계속 앉아있어서 결국 이제 뭔가를 이제 내보내는데 그것도 별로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거는 병이 있는 거예요.
그죠? 너무 오래 앉아있으면 안 되죠.
아, 그건 병이 있는 거야. 배변 장애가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일 분 안에 끝내는 거는 되게 좋은 거죠. 제일 좋은 거는 정말 황금색이 제일 좋아요.
아, 근데 황금색으로 안 본 지 오래된 것 같아요.
전날 와인을 먹었잖아요. 똥 색깔이 이상해요. 변의 색깔을 내가 뭐 자세히 잘 안 보지만 한 번씩 보는 게 좋아. 우린 좌변기에서 내 똥 내가 보는 거니까.
어, 저, 저 안 보거든요, 거의.
봐야죠.
그 원장님 다 보고, 보고 확인하고 내리세요?
한 번은 보죠, 이렇게.
아, 그래요?
네. 똥을 예쁘게 잘 만들면 건강한 거예요.
아, 그러면은 변비가 왜 생기는지를 한번 하나씩 알아볼까요?
네. 네, 대개 이런 병, 병이 생기면 항상 우리는 얘기하는 게 뭐냐면 원인을 모를 때 primary, 원발성이라 그래요. 원래 우리가
물구나무 서기를 해서 우유를 마셔도 거꾸로 올라가요.
중력 때문에 가는 게 아니에요. 위에 게 좁아지면 밑에 게 열리고 요게 착착착착 이렇게 연동운동이라 그러거든요. 이게 안 되는 거지.
음, 원인은 알 수 없으나 다양하게 여러 가지.
대부분 스트레스.
아, 역시.
네, 스트레스. 대뇌 영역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본능의 장애가 생겨요. 그 다음에 이 차적으로 무슨 지병이 있어서 병이 생기는 사람.
음.
이건 이제 이 차성.
아.
기질적인 병이 있는 경우, 대장에 종양이 생겼을 때 당연히 길이 막혔으니까 변비 생기겠죠.
네. 네. 아.
그다음에 우리나라에서는 드물지 않게 결핵이 있어요. 장결핵이 있어요. 폐결핵 있어요.
장결핵이요? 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탈장, 치질 이런 것들도 다 배변 장애가 일으키죠.
아.
그다음에 그게 아주 오래되면 항문이 그 염증에 의해서 좁아져요. 그럼 변 안 나와요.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수술해야죠, 그런 거는. 그다음에 이제 전신적인 질환으로는 뭐 온갖 전신적인 질환은 다 연결됩니다. 콜라겐 disease. 우리가 흔히 말하는 류마티스 질환 중에서 콜라겐의 병이 생기는 경우가 꽤 있어요.
네. 음.
루푸스라든지 이런 게 다 콜라겐 disease거든요. 그럼 장에 있는 콜라겐이 문제가 생기면 장 운동에 문제가 생기죠.
어. 아.
당뇨 생길 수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대사질환, 뭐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라든지 기능 저하증이라든지 이런 경우도 다 변비 생길 수 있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변비의 원인의 구십구 퍼센트는 스트레스예요. 별 문제가 없었는데 이런 일이 자주 반복된다 그러면 저는 이 차적인 질환들은 찾아는 봐야죠.
음.
결론 우리가 항상 잘 얘기하는 그런 게 있죠.
네.
잘 먹고 잘 싸면 건강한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말 맞는 얘기예요.
아, 그쵸.
네.
근데 이게 워낙 넓다 보니까 좀 구체적인 사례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대표적인 것 같아요. 활동량 부족.
네, 고삼 때 걸렸다는 거.
네.
네.
그리고 소식, 다이어트.
들어간 게 없으니까 나올 게 없죠.
불규칙한 식사.
그러다 보면 장 운동이 원활하지 않죠.
네. 그리고 식이섬유랑 수분이 부족할 때.
당연한 얘기죠.
여성 호르몬이 원인이 되기도 하나 봐요?
임신했을 때. 일반적인 여성들의 경우에 여성 호르몬의 변화 정도 갖고는 큰 문제 없어요. 근데 임신을 하게 되면 그 임신 초기에 에이치씨지라는 호르몬이 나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때 구역질 하잖아요. 연동 운동이 위에서 밑으로 가야 되는데 거꾸로 가고 뭐 이제 지 맘대로 해요.
아.
그것 때문에 그러기도 하고 또 프로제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이 임신 때 올라가는데 그게 장 운동을 멈추는 효과가 있어요. 그다음에 또 애가 크면 눌려서 장 운동이 또 잘 원활하지 않죠.
어, 그럼. 아, 그럼 또 눌려서 장에.
그러니까 엄마가 열 달 동안 뱃속에서 애를 키워서 밖으로 내보낸다는 그 과정 자체는 엄청난 자기 희생이죠.
네. 약 부작용으로도 변비가 생긴다고 하는데 항생제를 좀 장기간 복용하면 안 되나 봐요?
여드름 치료에서는 미노신, 그다음에 바이브라마이신 이런 것들이 장내 세균을 같이 죽여요. 이 여드름이 이제 그람 염색을 했을 때 그람 네거티브예요.
아.
그람 음성균들이 여드름균인데 장내 세균도 다 그람 음성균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이걸 오래 먹으면 장내 세균이 다 죽어. 설사도 하고 변비도 생겨요.
그럼 그때 유산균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좀 도움이 되나요?
유산균 먹으면 이제 그 안 먹는 것보다는 낫죠. 근데 이제 유산균도 보면 살아서 대장까지 가는 경우가 참 드물어요.
어.
왜냐면 위에서 염산이 나오는데, 위산이 나오는데 그 염산인데 강산이거든요.
음.
다 죽어요.
그리고 변비랑 관련된 충격적인 사례가 있더라고요. 변비로 사망에까지 이른 사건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출생한 한 남성인데 출생 직후부터 원래 변을 잘 못 봤다고 해요.
예?
그리고 성인이 된 후에는 한 달에 한 번 배변을 했대요.
먹는 건 다 먹고?
그랬겠죠? 그래서 배가 거의 뭐 풍선처럼 이렇게 부풀어서
음. Congenital megacolon이라 그래가지고 선천성 거대결장인데 뭐냐면, 예, 이 장 운동을 아까 얘기했잖아요.
거대 결장?
장 운동, 연동 운동 하는 그 신경이 그 자리에 없어요.
네. 헉! <gasps>
그걸 운동을 시키는 운동신경이 없어요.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저, 저분이 저럴 수밖에 없었던 게 이게 꽉 차야 진짜 밀려 내려가게 되는, 와, 너무 힘들었겠다.
그렇죠. 그러니 뭐 문제가 많겠죠. 예, 그러니까 선천적으로 생기는 그 기형의 일종이죠.
그럼 어떻게 해요?
저거는 수술을 해가지고 그 운동신경 없는 부분은 잘라내고 바로 이제 그 저기 연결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가까운 일본에서도 천구백구십팔 년에 한 여성이 화장실에서 사망을 했는데 그 이유를 보니까 심한 변비로 인한 장폐색 쇼크사.
네.
이건 좀 또 다른 거 아닌가요?
장이 완전히 막히면 거기서 패혈증이 생길 수는 있죠. 예를 들어서 막혔다 하더라도 그 자체로 목숨을 잃지는 않아요.
네.
장이라는 게 아까 보듯이 이렇게까지 늘어나거든요. 풍선처럼 늘어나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막힌 상태에서 거기가 괴사가 일어나면서 세균이 온몸으로 퍼졌겠죠. 염증이.
음.
그러면 쇼크이 생길 수가 있어요.
부검을 해보니까 그 당시에 이제 몸무게가 사십칠 킬로그램인데 검출된 대변량이 칠 킬로그램이 넘었대요.
그러니까요. 얼마나 오랫동안 그게, 그게 장에 차 있었다는 얘기겠어요.
<gasps> 이야.
그 전에 아파서 분명히 병원에 갔을 텐데. 변비의 특징 중에 오래되면요, 배가 아파요.
아, 저 실제로 저 진짜 고삼 때였을 거예요.
네, 네, 음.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참고 참다가 뭐 소화제 먹고 해도 안 돼가지고 엑스레이부터 찍어보자 해서 찍었는데 하얗게 <laughs> 진짜 하얗게 이렇게 다, 다 차 있어, 다 차 있어.
안 되죠. 찍죠. 네. 하얗게 보여요. 왜냐면 대개는 우리가 장 엑스레이 찍으면 사이사이 공기가, 우리 방구 끼는 거 있잖아요.
네.
변이 꽉 차면 공기는 시커멓게 나와.
음, 비어 있으니까.
이 찍으면 이렇게 텅 비어있어 시커멓게 나와야 되는데 변비 환자들 사진 찍으면 하얘요.
진짜 저 아직도 그게 <laughs> 너무 충격적인데 그냥 먹는 약 주시더라고요.
<laughs> 뭘로 했어요? 그래서 치료는? 아, 설사제.
그리고 이, 예, 이틀 동안 이제 와르르 <laughs>
<laughs> 개운하셨겠습니다.
엄청 개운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이런 거 말고는 어르신들의 경우에 변비 때문에 화장실에서 쓰러져서 돌아가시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해요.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제 경험으로. 아, 이러다가 쓰러지겠구나.
어, 아, 그래요.
얼굴이 시뻘개지는데 이 정도면 혈압이 있는 분이라든지 뇌혈관이 약한 분이라든지 심장질환 있는 사람이 이 정도면 분명히 혈압이 한 이십, 삼십 분 올라갔을 거고.
아, 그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그러면은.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은 변비가 생겼으면 답은 관장이에요.
음,
체면 때문에 힘으로 해결하겠다. 큰일 나겠더라고요.
그냥 병원에 가시는 게 낫겠네요, 그죠?
네, 병원 가면 대부분 해주고, 아까 내가 물어봤잖아요. 어떻게 했냐고.
아, 예.
여학생이 그러니까 이제 하재를 줬지, 연세 높으신 분들이면 대부분 살살 긁어내서 이렇게 마개만 빼주면 그 뒤에는 또 잘 나오니까.
그쵸, 그쵸. 아, 그렇군요.
예.
자, 이제 치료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변비도 이제 병원에 가면은 정확한 이유를 알려고 뭐 따로 무슨 검사를 하기도 하나요?
거의 안 하죠. 병력 청취가 제일 중요해요. History taking을 해보고, 근데 멀쩡하게 잘 생활하시다가 이게 생겼다.
음.
이제 그럴 때는 체크를 하죠. 변비 갖고 저걸 하지는 않는다.
그러면 이제 보통 원발성 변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했던 것처럼 먹는 관장약을 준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하나요?
그렇죠. 아니, 그것도 안 줘도 돼요. 자기가 하고 있는 생활 습관만 똑바로 해주면 다 돌아와요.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오이 먹고
야채 좀 갈아서 어떻게 뭐 좀 먹고 그러면 대부분 다 그런 건 다 해결되죠.
근데 이제 완전 좀 이제 심하다 이러면은
아주 정신적으로 계속 만성적으로 스트레스에 노출돼 있다 그러면 정신과 가야 돼요. 음. 마음 편하게 생각하세요. 좋게 생각하세요. 본인은 안 그러고 싶겠어요? 그럴 때 그는 정신과 스트레스 진료도 필요하고,
음. 변비약이 종류가 한 가지가 아닌가 봐요.
여러 가지가 있죠. 변의 볼륨을 늘려주는 약, 변으로 좀 물이 좀 많이 나와서 변을 좀 묽게 해주는 약, 뭐 이런 약들을 쓰죠.
네.
이제 이제 팽창성이라는 게 식이섬유를 늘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륨은 요만큼 주지만 들어가면 퉁퉁 불어가지고 이제 되게 섬유소예요. 그 다음에 뭐냐면 참 안 좋은 방법인데 변이 너무 단단해서 안 나와.
네.
그러면 장으로 물이 좀 나와야 되겠죠.
어.
장으로 물을 빼는 거예요. 그러면 장으로 탈수시키는 거예요. 건강에 좋을 건 하나도 없죠. 대장이 해야 되는 게 수분을 재흡수하는 건데 변비약을 많이 먹게 되면 장에 안 좋다, 몸에 안 좋다는 얘기가 나오는 게 그런 거예요.
아하. 음.
그다음 또 하나는 뭐냐면 장의 그 대장 운동에 신경을 직접 자극을 해가지고 이거를 활, 활발하게 만드는 거죠.
음.
네, 장 운동을.
어.
그렇게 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이제 반대로 한번 생각해봐요.
우리가 네?
변은 단단해. 변의 볼륨은 크지 않아.
네.
장만 이렇게 막 운동시키면 어떻게 되겠어요? 외려 장만 피곤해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환자 히스토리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변이 충분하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빠진다 그러면 이제 약간 묽게 해주고 장 운동을 촉진시켜주는 약을 써야 되는 거고.
묽게 해주는 거? 제가 이 변비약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다가 조금 어릴 때예요.
네, 네.
좀 어릴 때 다큐멘터리인가 뭘 봤는데 변비약을 오랫동안 장기 복용한 사람의 장이 안에가 까맣게 됐더라고요.
그 약의 부작용이죠, 뭐.
왜 그런 거예요?
흑색종이라고 되게 이제 약 먹다가 보면 생기는 부작용 중에 하나인데 저런 것들은 다 가역적이에요.
네.
가역적이라 하면 끊으면 되돌아간다는 거예요. 장상피가 원래 붉은색이잖아요.
네.
연한 핑크색이어야 되는데 그게 착색이 온 거죠. 변비라는 거는 명확하게 원인들이 대부분 있잖아요. 그 원인을 해결해서 병을 치료해야 되는 거예요.
음.
대머리약은 계속 먹어야 돼. 왜? 그건 유전이니까. 변비는 유전은 아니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원인을 본인이 생각해도 다 알아. 그럼 먹어야 해결이 되는데 그거는 안 하고 변비만 해결하겠다. 이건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죠. 그래서 약을 오래 먹는 거는 무조건 안 좋은 일이에요.
이번에는 찌라시 타임 가보겠습니다.
네.
숙변은 몸에 해롭다? 오엑스.
좋을 거는 없죠. 근데 이제 숙변이 뭐 모든 병의 원인인 것처럼 얘기해서 뭐 늘 가면 관장해주는 그런 병원들도 있어요. 그거는 틀린 얘기다. 숙변이라고 하는 말이 이제 적절치 못한 표현이긴 한데 직장, 그다음에 그 S자 결장, 그 위까지는 변이 있으면 그거는 다 나오게 돼 있어요.
음. 네.
근데 그 위에는 변이 있는 게 정상이에요. 그것까지 관장해서 빼내는 거는 장을 통해서 탈수가 일어나고 건강을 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대장에는 항상 일정량의 변이 들어 있게 되어 있죠.
있는 게 정상이죠. 예, 방광에 소변이 차 있는 게 정상이고.
네. 음.
그래서 그것까지 빼내겠다 그러면 예를 들면 방광에다가는 넬라톤 카테터라는 게 있어요. 우리 요도로 관을 집어넣으면 고무관을 집어넣으면 변이, 소변이 다 나오거든요. 내 의사와 상관없이.
음.
그럼 늘 그걸 넣고 있는 거하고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관장을 하는 건 옳지 않은 일이에요. 근데 직장에 만일에 변이 남아있다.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직장에 있는 변은 다 나와야 돼요.
직장에 변이 왜 남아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 가지 원인으로 잔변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죠. 치질이 있어 그렇다든지 직장계통에 질병이 있어도 잘 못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변이 너무 끈적끈적해서 그래서 야채를 많이 먹으라 그러는 거예요. 음.
음.
변 보고 난 다음에 휴지를 닦을 때 출혈되는 경우도 있어요. 변이 sticky해져 갖고 딱 붙어가지고 장 점막을 끌고 내려오죠. 여기 이제 항문이라고 치고 쑥 나오는 거하고 붙어서 이게 붙어서 이게 끌고 내려오는 거예요.
네.
점막을 끌고 내려와요.
아, 그게 치질의 시작인가요?
예, 그런 게 자꾸 반복되면 염증 생기고 그러면 이제 치질이 될 수도 있고, 항문 주위에 여러 가지 염증성 질환이 반복되는데 그러면 이제 병이 안 좋죠.
아니, 그리고 먹자마자 화장실 가는 게 넓은 의미에서 변비라던데 맞아요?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장이라는 게 뇌, 위, 소장, 대장이 다 신경으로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위에 음식이 들어가서 장 운동에 트리거가 되면 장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배변이 되는 경우가 있죠.
음.
그래서 먹은 게 바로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식전에 변을 보는 게 좋으냐, 식후에 변을 보는 게 좋으냐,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그건 습관이에요.
변비가 심한 사람은 대장암에 걸릴 확률이 높다.
변비가 대장암의 조기 증상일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대장 안에 폴립이 있으면 그거는 암의 전구 단계거든요. 그 가족력, familial polyposis라 그래서 가족력이 있는 폴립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네.
이런 사람들 증상 중에 하나가 변비는 있을 수가 있죠. 그러나 명확하게 변비 때문에 암이 생긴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아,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뭐 예방법은 이제 식이요법 많이 말씀하셨지만 그래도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지 한번 정리해 주시죠.
먹는 양을 난 다이어트 때문에 적게 먹는다.
음.
그러면 수직 방향으로 운동을 하세요.
줄넘기.
네, 방향 운동하고 장 운동 방향하고 중력 방향이 일치하잖아요.
아,
먹고 드러눕는 사람하고 먹고 뛰는 사람하고 누가 변비가 더 잘 생길까요?
그렇죠.
그거는 뭐 물리법칙에도 어긋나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걷고 뛸 수 있으면 뛰고, 그 다음에 식사는 항상 규칙적인 시간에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장도 배꼽 시기에 맞춰서 움직여줘야, 먹어줘야 움직여주죠.
음.
규칙성이 필요해요.
그렇습니다. 아, 오늘 변비 얘기해봤고요.
네.
마지막으로 오늘의 진료 한 줄 평으로 표현하신다면요.